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저 전화 받으신 김에 잘 됐습니다.
예, 예.
예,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네, 서빈수라고 합니다.
민수 씨요.
빈수입니다. 서빈수요.
알았어, 빈수.
서빈수.
빈수.
예, 예.
아, 빈수 씨예요?
빈수애가 요리를 진짜?
예.
빈수야!
빈수야.
빈수야!
정준하 씨. 정준하 씨. 자, 우리 저 빈수 씨.
예, 예.
별명이 혹시 뭐였어요?
팥빙수였습니다.
빈수야! 빈수야!
아, 별명이 또 팥빙수 씨였어요?
예, 예.
아, 참 재밌네요. 죄송한데 저 빈수 씨는 매니저 4개월 동안 이준 씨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괜찮으세요?
거기 저기 잠깐만. 빈수 씨.
예, 되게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일하시는데 뭐 힘든 점 없습니까? 고쳐줬으면 하는 점.
아직까지는 4개월밖에 안 돼서 그런지 없어가지고.
혹시 좀 회사에 바라는 점 있습니까?
아직까지는 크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냥 매니저가 일하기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야, 그러면 좋다고.
아까는 지금 너무 좋다고 그러시고 <laughs> 무슨 말씀, 빈수 씨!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좀 전에는 지금 너무 좋아서 너 하나도 불만이 없다 그러더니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매니저들도 저랑 똑같은 생각.
아, 본인은 너무 좋은데 다른 매니저들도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다고요?
예, 예.
본인이 실제로 보고 진짜 깜짝 놀랐던, 너무 이쁘다 했던 분 누굽니까?
아, 저는 수지 씨가.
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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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행시 한번 가요.
예.
수!
수! 수!
자, 수!
예, 예. 수지야.
수지야!
지!
지!
지금 만나러 갈게.
아니,
야, 괜찮네.
갑자기 전화를 연결이 됐는데 이렇게 우리가 이준 씨 전화로 행복하게 재밌게.
아, 감사합니다.
빈수 씨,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예, 예.
빈수로 해볼게요. 빈수. 자, 본인 PR을 좀 해주세요. 자,
진수는
빈수는 수.
수지를 좋아한다.
아, 진짜.
야, 아, 지금 갑자기 나타난 예능 고수.
아, 쟤 이렇게 고수들이 많아요.
누군지 모릅니다. 육성을 통해서만 이 입담을 발휘하는 빈수 씨.
야, 얼굴 보고 싶다! 아, 빈수!
오디오 고수, 오디오 고수. 한번 나와라.
우리 저 빈수 씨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얘가 그럼 존이지, 이름이?
박이지.
박이지.
성이 존이지.
박씨 아니야?
아니, 존이 성이 잡힌데.
박존 아니야?
에이.
그 왜 이름을 박으로 줬어?
찬호팍처럼.
여보세요?
그러니까 찬호박이야.
아, 여보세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잔박.
아이 잔이.
아이, 존박은 이게 본토 발음대로.
에이. 박이야.
자, 잔박.
아니, 가만있어. 박이 이름이야?
박이야.
안녕하세요, 형.
박이야.
안녕하세요. 저 여기 무한도전입니다.
네, 전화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디세요?
작가님이요.
예?
아, 지금 아직 한국말도 이해가 잘 못한다니까.
어디 언어의 장벽이 어디 있냐고 여쭤봤는데 작가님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재밌잖아.
아, 저 어디 있냐고요?
아, 예, 예. Where are you going? 아니.
아이.
죄송합니다. 조크 조크 잔박. Where are you?
존박!
Where are you?
저 지금 집이요, 집.
아, 홈.
집, House?
네.
아,
At home.
At home.
죄송합니다.
At home, at home.
저 잠깐, 저 지금 이게 통화가 하면 예.
아니, 이거 하나만 물어봐요.
아, 저 잠깐만요.
이름이 존이에요?
아, 가만히 계세요.
야, 박이야.
참 미남이시네요.
존박 아니지?
아니, 잠깐만.
박이야.
우리하고도 통화 좀 합시다.
외국에서 좀, 네네.
우리 저 잠깐만요. 정준하 씨 질문 하나 한 가지만요.
아니, 그니까 진짜, 야, 존박은, 야, 진짜 이름이 존이냐, 박이냐?
네.
아니, 나 이게 지금 제일 궁금해.
아, 이름이 존이죠.
어?
성이 박이에요. 성이 박.
그지, 성이 박 맞지? 얘가 찬호박이, 찬이 성이고 이름이 호박이래.
아, 그걸 몰랐냐고!
너 그게 말이 되는 얘기냐?
자, 됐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우리 저 박명수 씨 또 있으신데요.
네, 왜냐면,
예.
안녕하세요, 존박 씨.
네.
저 밀양 박 씨인데 어디 박 씨예요?
네, 밀양 박씨 맞습니다.
아, 됐어, 끝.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잘해, 임마.
잘해, 잘해, 임마. 형성공파야, 무공파야?
저희 안녕하세요, 존박 씨 하하예요.
아, 안녕하세요, 형.
네, 반가워요.
네.
그 2등 하셨죠?
네네.
허각 씨랑은 사이가 좀 어떠세요?
아이고, 좀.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잔박.
네, 감사합니다.
준하 형 한 명만 해봐, 여자 연예인.
그래, 형.
잠깐만, 내가 지금 전화해보고 있으니까.
그래. 어? 오케이, 좋아. 온다, 온다, 온다.
여보세요? 길이야, 토크 좀 해.
예, 형님.
어.
야, 요즘 역시 디지털 시대니까.
굳이 가서 얘기할 필요가 없어.
예, 아.
네.
목상에. 형 안 되면은 저 태호 PD랑 욱형 PD 둘 중에 한 명 해갖고 인원 맞춰서 해야 돼요. 아, 어쩔 수 없어. 위기
아니,
아, 근데
상황은 다 같이 극복해야지.
태호 형 하자, 태호 형.
그나마 좀 낫지.
태호 형한테 전화 한번 해보세요, 태호 형한테.
아, 그럴까?
예. MBC면 괜찮아, MBC면.
저 새끼 가면 뒤로 가.
저쪽 가면 깜짝같아.
앉아, 앉아, 우리 다 앉아. 그래, 앉아. 우리는 조용히 있어, 조용히.
태호야. 네. 미안한데.
꼭 좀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가 진짜 무도를 하잖아. 지금 이제 우리가 갑자기 좀 사람이 좀 부족해갖고 네가 좀 어떻게 좀 같이 해주면 안 될까? 아, 그래. 일단 시간 좀 보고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내가 웬만하면은 네가 또 연출하고 그러는데 내가 웬만하면 그렇게 안 부르는데 네가 좀 꼭 좀 와줘야 될 것 같아서 그래.
야야야, 도망가게 되죠. 그게 시바이로.
내가 진짜 웬만하면은 안 그러는데 태호야 혹시나 모르니까 네가 좀 준비는 좀 하고 있어줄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야 진짜 고맙다. 야 박수 한번 줘, 태호, 태호. 야 혹시 모르니까 준비 좀 하고 있어 달라니까 알았대.
왜?
이영애 씨?
예, 어디세요?
저 정준하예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준호 씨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예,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좀 주위가 좀 시끄러워서.
예.
여보세요?
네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영애 씨세요?
예, 준하 씨, 누구세요?
저는 얼마 전에 저기 시상식에서 뵀던 저기 유재석, 개그맨 유재석.
아, 저기 이영애 씨, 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요즘에 무한도전 프로그램 한다 그랬잖아요.
무한도전.
아, 예,
오늘 지금 그거 녹화하고 있는데 제가 이영애 씨하고 통화한다니까 못 믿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화 드린 거예요.
와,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와, 나 그날, 오, 저는
저기 영화배우 이혜영 씨.
여보세요?
이혜영 씨가 아니라 이영애 씨.
어유.
자, 조용히,
피곤하신데 죄송합니다. 저기.
아, 아니에요. 지금 행사장 와 있어요.
아.
행사요?
형, 저 아는지.
아, 회사 나가.
저 아는지 한 번만 얘기해 줘. 나 그냥 아는지 모르겠어.
아니, 근데 그날 저기 통화 제가 옆에서 저기 제가 사실은 그날도 저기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얘기를 못했거든요. 근데 정말 제가 팬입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천천히 또박또박.
예, 제가 친절한금자씨 제가 영화도 보고요. 그리고 DVD도 제가 샀어요.
죄송하지만 누구시죠?
아, 예.
저는 얘기해봐.
네네.
다시 잘.
천천히 침착하게.
저는 그 개그맨, 네, 저는 개그맨 유재석입니다.
아, 재석 씨 안녕하세요.
아, 야!
저기 누나, 저희 선배님, 저는
저 진짜 좋아요.
무한도전에서 저 잘생긴 하하라고 하는데 하하 혹시 아세요?
아, 나 참.
하하라고?
아, 씨, 잘 보고 있습니다.
누나 안녕하세요. 저 노홍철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저 노홍철 아세요?
안녕하세요. 홍철 씨 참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고 있다.
누나 저 그 어린 건방진 뚱보 정형돈인데요.
네, 누구시죠?
건방진 뚱보 정형돈이라고.
예, 저 이영애 씨. 예, 저 이영애 씨.
몰라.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 개그맨도 하고요. 닭장사도 하고 있는 박명수라고 합니다.
아, 박명수 씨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닭고기 잘 먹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빨리 전화 통화 되잖아.
저 빨간 카페트 밟고 올라가실 때 봤어요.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예.
아유, 명수 씨도 멋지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영애 짱! 와우! 시문아 이제 안 좋아할 거야. 이영애 좋아할 거야. 난.
여보세요?
예, 제가 저 호통개그 하는데요.
네네네.
예, 예.
영애 씨.
명수 씨, 제가 지금 들어가 봐야 돼.
아, 예, 바쁘시니까.
얘기를 들어봐요.
여보세요?
이영애 씨에게.
아씨가 챙기지 말고 나부터 챙겨.
여보세요? 준하 씨.
예.
준하 씨 있어요?
전도연.
저, 예.
아, 도연이에요.
맞나?
아, 홍철 씨 진짜 좋아하는데 잠깐만 얘기하면 안 돼요, 홍철 씨랑?
홍철 씨.
농철이랑.
홍철 씨.
전도연 씨 맞나?
홍철 씨!
누나 안녕하세요.
아, 홍철 씨랑 너무 진짜 좋아요.
누나!
다시 바꿔서 들어가야 되고요.
이영애 씨.
양희은 선생님 바꿔드릴게요.
잠깐만, 전도연 씨, 잠깐만, 전도연 씨 제가 저랑 학교 동창인데 전도연 씨.
여보세요? 니들은 방송 안 하고 지금 뭐 하는 거니? 응?
양희은 선배님이요?
다 같이 있구나.
따라랄라라라라라라라 따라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달려가.
누구세요?
야 이제 됐어 됐어.
누구야?
그래, 저기 암튼 그 이영애 씨하고 전도연 씨 목소리 수고했다 미진아. 수고했다 미진아. 수고했다 미진아.
네.
미진아 수고했어. 오늘 아주 똑같았어. 완벽했어.
현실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그럼 뭐야? 이미 김미진이야?
이영애 씨 아니고 김미진 씨예요?
네, 김미진.
이 비공개 진행 중인 토론회 현장에 시민 한 분이 전화 연결을 해주셨다고 하셔서 잠깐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게 뭐야? 아니,
언제 또 공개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방배동의 박씨라고 합니다.
참나.
전화 끊으시고 그냥 얘기하세요. 네.
전화 연결인데 어떻게 전화를. 앞에 보세요, 선생님. 앞에 보세요. 앞에 보시고 저기.
아, 이거 참.
왜 전화하셨습니까?
일단은 예전에 비해서 큰 웃음 빅재미가 많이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 정관 선생님이 무슨 큰 웃음 빅재미가 없어져.
전화기 내리고 해요.
그래서 큰 웃음 빅재미를 만들 수 있는 한 인물에게 많은 비중과 함께 힘을 실어주기를 바랍니다.
아, 이거
그게 누굽니까?
나요.
세 후보 가운데 어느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인지 밝힐 수 있나요?
그러면 예능계 황리 정형돈 후보를 지지합니다.
누굽니까?
3% 아니야.
소탈하고 소시민적인
2, 3, 4, 7, 2, 3, 4, 7이 모이는구나.
알겠습니다. 더 하실 말씀 있나요?
선생님 TV에서 많이 뵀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항상 인간적인 모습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더욱더 인간적인 모습.
이제 저만 전화 끊으시고 이쪽 자리로 옮기세요.